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교사 채용 비리를 계기로 사립교원들의 채용을 교육청에 위탁해 투명하게 뽑자는 분위기가 확산됐는데요. 시의회에서는 사립교원 임용시험 위탁조례를 제정까지 했는데 근데 일선 반응은 좀 시큰둥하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대전시 의회가 이 관련 조례안을 만들었고요. 이에 따라서 대전시 교육청이 지난달부터 대전 시내 27개 사학법인이 있는데요. 이 사학법인에다가 공문을 보내서 2016학년도, 그러니까 내년도 이 중등교사 임용 후보자의 선정 경쟁시험 위탁 추진 계획을 이제 안내를 하고 참여 여부를 결정해서 보고해달라 했는데 여기에 딱 한 곳만 지금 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창성학원 이 한 곳이 알려졌고요. 지금 교사 채용 비리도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이 대성학원도 아직은 신청서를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이 조례가 없을 때도 일부 학원에서는 교육청에 위탁을 해서 선발을 했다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2012학년도에 이 교육청에서 한번 주관을 했었는데요. 이때도 이 계룡학원, 대성학원, 우송학원, 해강학원에서 네 곳에서 교육청에 맡겨서 교사를 뽑았었고요. 2013년도에도 두 개 학원이 맡겼는데 지난해 경우는 이 채용이 없어서 올해 같은 경우는 참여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의외로 학교 법인들이 아직 어떻게 보면 눈치를 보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학교 쪽 입장에서는 뭐 당장 필요한 인력이 없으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좀 그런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올해 모두 채용 계획을 갖고 있는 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또 지금 채용 계획이 있는 법인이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협조를 않는다 이런 표현을 하긴 좀 이른 것 같고, 다만 어찌됐든 이 투명한 방법을 통해서 실력 있는 교사를 선발해서 학교 현장으로 내려보낸다. 이 부분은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뭐 학교 법인에 인센티브를 줘서 뭐 유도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 위탁 참여하는 학교 법인에 대해서 뭔가 재정 지원을 확대한다든지 또는 학교 평가를 할 때 가산점을 준다든지 이런 인센티브를 주고요. 만약에 참여하지 않는 법인에는 불이익을 준다든지 하면은 오히려 더 투명한 어떤 교사 채용 방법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교육청이 적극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청년희망펀드 모집이 우리 지역에서도 시작이 됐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15일 날 국무회의에서 이제 제안해서 시작된 상품인데요. 어제 대전에서도 권선택 대전시장이 청년 실업 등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해서 청년 희망펀드 공익신탁에 가입을 했습니다. 공익신탁은 이 원금과 이자를 모두 기부하는 이 형태인데요. 가입 금액에는 제한이 없고 자유롭게 납부할 수가 있는데 납부 금액의 15%는 이 세액공제를 해준다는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예. 청년희망펀드 어느 은행에서 취급을 합니까?
우선 시중은행에서 대부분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지금 자료를 나온 거 보면 하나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에서 5개 은행이 지금 이 취급을 하고 있고요.
예.
참여를 희망하는 누구나 이 가입이 가능하고 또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도 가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청년 희망펀드는 순수한 기부여서 원금과 운용 수익은 돌려받지 못한다는 점, 이 점은 알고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다만 명칭은 펀드지만은 일반 금융 상품하고는 다르게 청년 일자리 사업에 지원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펀드는 누가 관리하고 누가 혜택을 보게 되는 것인지 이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네, 우선 기부금은 이 가칭 청년희망재단에서 이제 이것을 관리하게 된다고 하고요. 이 청년들 일자리 사업 지원에 이제 사용되는데, 우선 지원 대상자로 나온 걸 봤더니만은요, 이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 구직자라든지 아르바이트 등 비정규직으로 1년 이상 취업하고 있는 청년이라든지 또는 대학을 졸업한 후에 1년 이상 취업을 하지 못하는 청년들이 대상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청년의 취업 기회를 최대한 확대하는 방향으로 지원은 한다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해서 이 구직자 애로 어떤 사항을 해소한다든지 민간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도 함께 추진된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때 대립각을 세우기도 했던 충북과 세종시가 요즘은 의기투합해서 예산 확보에 나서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세종시하고 충북도 같은 경우는 지난 지방선거 직전에는 서로 어떻게 보면 반대 입장, 그러니까 제2경부고속도로 건설 사업하고 충북의 중부고속도로 건설 사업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보이면서 좀 불편한 관계를 겪었는데요. 어제 이 두 분의 이 양쪽 지역의 이 지사하고 시장이 국토교통부를 같이 만나서 충청권 현안인 중부고속도로 확장 사업하고 제2경부고속도로 이 사업에 대해서 좀 지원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두 분이 같이 움직이는 거는 사실 이례적인 일인데요. 어제 이 두 지사하고 시장은 두 사업이 성격이나 사업 시기가 전혀 다르다. 그러니까 이 두 사업을 연계해서 중복 사업이다 이렇게 판단하지 말아달라고 유일호 장관한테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이 가을 가뭄이 정말 심각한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폐수 처리 작물로 농사를 지어야 할 형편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국토교통부 통계를 봤더니만요, 전국 다목적 댐의 평균 저수율이 39%로 나오는데 이게 작년 이맘때쯤에 61%였다고 하니까는 뭐 상당히 낮아졌고요. 여기에다가 이 보령댐 같은 경우는 24%에 불과하다 보니까 뭐 작년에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이런 지금 가뭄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그 대청댐 다녀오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심각하긴 정말 심각한가 봅니다.
지금 용담댐 같은 경우는요, 과거에 묻히기 전에 그 마을이 거의 드러날 정도로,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추석 때는 뭐 그 실향 그 뭐죠, 이 예전에 있는 살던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향수를 느낄 정도로 바닥이 거의 다 드러났다고 합니다.
예. 어우. 이 절수, 절약, 이 생활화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네, 뉴스 플러스 시간입니다. 연평해전 전사자 6명이 어제 한 곳으로 모여서 재안장식을 가졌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사실 잊혀질 뻔 했었죠. 2002년도 그 한일 월드컵 3, 4위전 쏠린 날, 사실 저는 이때 월드컵 경기장에서 취재를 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이때 이 북한 경비정 기습 공격하면서 이제 일어났는데, 그때 우리 해군 6명이 전사하고 18명이 부상을 했다고 합니다. 잊혀질 뻔했던 이 사건이 영화 이 연평해전 영화 한 편으로 다시 관심을 불러일으키면서 결국 계급으로 또 사망 시점 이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장군 묘역에 있고 사병 묘역에 있고 네 곳으로 분산돼 있던 이 병사들 묘역을 한 곳으로 모아서 제4묘역에다가 안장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저희 아버님도 이 현충원에 있어서 제가 자주 가보는데요. 사묘역은 제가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 네. 야신 김성근 감독이 대전 MBC가 주는 한빛대상의 특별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네. 구자권 원장, 한의사죠. 구자권 원장이 대전 장애인단체 총연합회장에 연임이 됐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새로운 영국 캐머린 총리의 리더십은 집중과 소통과 위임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일자리 만들어내는데 집중하면서 정재계 국민들을 설득하고 그러면서 그 나머지 결정은 직원들한테 위임하는 이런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영국을 이끌어가는 캐머린의 리더십. 네, 그렇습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